불펌러 와장창!
용원이 아니 아니 원이 큰일 났어. 너 불펌 계정 또 생겼어.
야, 이 새끼야, 너 아까 방금 뭐라 했...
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빨리 따라와.
네가 그 불펌러냐?
<laughs> 그래, 내가 그 불펌러.
그래, 어쩐지 생김새부터 인생이 하등 쓸모없는 개쓰레기 병신 같았어.
야, 그건 좀 말이 좀 심하.
넌 욕먹어도 이 병신 새끼야. 내 펀치를 받아라.
당할 것 같으냐? 해외 서버로 튀어버리기. <laughs> 이러면 못 잡겠.
누가 못 잡는다는 거지? 라고패스트 펀치!
아니, 저건 라고패스트! 발로란트 및 여러 게임에서 가속 부스터와 에프피에스 부스터까지 가능하고 원하는 서버의 지역 기존 서버보다 핑을 확연히 줄여준다는 그 라고패스트!
뭐 뭐야 스봉, 이거 광고야 이거?
그래, 광고다 불펌러! 지금 프리미엄 멤버십에서 할인 코드만 입력해도 삼십 퍼센트 할인까지 해주지. 라고패스트 일부 게임 이지 로비를 지원하며 낮은 서버나 매치 환경을 지원받을 수 있고 여러 게임의 폭넓은 지원에 피씨, 모바일, 콘솔, 스팀데크까지 하나의 계정으로 연동 가능한 엄청난 프로그램이다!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세요.